계엄에 대한 입장은 제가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당시 본회의장에서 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했고 찬성 표결을 했습니다. 그로써 계엄에 대한 저의 정치적인 의사표명은 명확하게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계엄에 대한 제 입장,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당시 상황은 계엄을 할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계엄 해제 표결에서 찬성 표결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대해 존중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계엄에 대해 어떤 국민은 계엄에 이르게 된 과정에 집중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계엄 이후에 계엄의 결과로서 새롭게 알게 된 사실에 집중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계엄으로 인해서 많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계엄의 절차에 대해서, 또 어떤 분들은 계엄의 수단에 대해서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다. 저는 그 또한 국민들의 목소리라고 생각하고 정치는 그 모든 목소리를 잘 담아내고 설득해서 국민의 마음을 한 곳으로 모아가야 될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어떤 목소리에도 귀 기울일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어떤 국민들, 어떤 국민께서는 계엄에 이르게 된 과정에, 또 어떤 분들은 계엄의 결과로 나타난 현상에 집중한다 하더라도 헌법재판소에서 지난 계엄이 절차적으로 정당성을 갖추지 못했고 여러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은 최후의 수단인 계엄을 사용할 수단이 아니었다는 것. 그래서 계엄은 절차적으로 흠결이 있고 그리고 수단과 방법의 적정성과 균형성이 맞지 않다는 헌재 결정에 대해서는 존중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계엄에 이르게 된 경위나 계엄의 결과로 나타난 새로운 사실들 때문에 그 헌재의 결정이 달라질 수도 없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헌법재판소는 계엄에 이르게 된 경위와 그 이후의 결과에 대해서까지 아울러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그런 판단을 내놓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을 하는 과정에서 절차상의 여러 문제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대해서는 다시 다툴 수 있는 방법이 없고, 그리고 그 결정의 내용 자체에 대해서는 존중하는 것이 법치주의의 근간을 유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미 존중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해서는 충분히 존중한다는 말씀도 드렸습니다.